ezPDF 클래스 에디터 매뉴얼 쇼 하이드 기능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시간은 클래스 에디터를 이용한 쇼 하이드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쇼 하이드의 기능을 설명하고 응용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두 가지 아이콘을 이용합니다. 사각형으로 가리기 아이콘을 누르고 숨길 부분에 드래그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네모 영역이 만들어집니다. 우측 속성창에서 박스의 색상을 변경할 수 있고, 그리고 보이기, 가리기 옵션으로는 초기 상태를 설정할 수 있어요. 숨기기로 설정하면 눌렀을 때 가려져요. 다음은 이미지로 가려보겠습니다. 이미지로 가리기 아이콘을 누르고 이미지를 선택해주세요. 나타난 이미지는 확대와 축소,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이미지로 가리기 역시 실행 옵션이 적용됩니다. 보이기, 숨기기 기능을 사용해 응용해볼까요? 학생들의 흥미를 끌만한 보물지도를 가져왔습니다. 지도 속에는 다섯 곳의 장소가 있어요. 그림을 보면 어떤 장소인지 알 수 있기에 이것을 영어 카드로 가려볼게요. 지도 피디에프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이미지로 가리기를 누르세요. 단어 카드를 선택하여 적절한 위치로 이동시켜요. 크기를 조절해요. 이대로 반복하면 이와 같은 멋진 수업 자료가 만들어진답니다. 앗, 아무데나 클릭했는데 숨겨져 있던 보물이 나왔어요. 선생님이 숨겨둔 장치였죠?